메뉴명 전략에 있어서 꼭 신경 써야 되는 두 가지 정도만 말씀 주시면 뭐가 있나요?
첫 번째는 사용하시는 게 좋다. 아, 이 음식은 이거야. 클릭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사장님들을 위해서 따끈따끈한 장사 소식을 전해드리는 장사 읽어주는 남자 장읽남 이주훈입니다. 요즘 휴대폰으로 등록 기준에 따라서 이 적합하지 않은 메뉴명을 수정하거나 보완해달라는 문자 메시지 받아보셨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장님은 잘 쓰고 있는데 이거 왜 바꾸라고 하냐, 귀찮다, 아우 쓸데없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우리 가게를 이번 기회에 좀 더 정리해서 또 손님들께 잘 어필해야겠다, 보완 필요했는데 잘 됐다, 양쪽 의견으로 좀 구분이 나눠졌었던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 이걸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바꿔야 되는 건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메뉴명 변경에 대한 궁금증, 클릭을 부르는 메뉴명이라는 주제로 해서 오늘의 전문가 Q&A 컨설팅 우리 신다향 강사님 모시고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또 가게 운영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또 정보로 이렇게 찾아왔는데, 주제를 한 줄로 요약해서 표현해 주신다면 뭘까요?
네. 네. 메뉴명은 명확하게, 메뉴 설명글은 친절하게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명확하게 친절하게 굉장히 내용이 궁금해지는데 오늘 좀 기대해서 한번 말씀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메뉴명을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세우냐에 따라서도 천차만별의 결과물로 갈 수 있다는 거 잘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메뉴명은 주문을 정말 결정하는 트리거이기도 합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하시는 것 그대로 온라인에서도 모든 접점별로 적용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모든 접점이 그대로 있다.
네, 오프라인에서 반갑게 맞이하면서 인사말 해주시잖아요. 배민 앱에서는 썸네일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오프라인에서 직원이 주문을 받고 설명해주고 이런 것들은 배민 앱에서는 메뉴명, 메뉴 설명글 이런 것들로 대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배민앱에서 정확한 메뉴명을 사용하는 건 결국 검색 유입도 높이고 신규 손님도 만들 수도 있고 또 최종적으로 주문까지 올라가는, 매출 상승까지 올라가는, 그래서 우리가 메뉴명 점검, 메뉴명 수정 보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매출 상승까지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필수입니다.
그래서 사장님들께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내가 지금 메뉴명 쓰는 게 틀렸다는 거야? 그건 아니지만 기준점에 의거해서 우리가 보완할 필요는 있겠다라는 걸, 예, 맞아요.
맞아요. 네, 하신다면 더 좋겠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드리는 거고요.
네.
적절하지 않은 키워드를 사용하는 게 문제가 되죠. 왜냐하면 서비스 품질을 저해시킬 수가 있고 또는 사용자에게 좀 혼란을 주는 표현들.
네. 그쵸. 맞아요.
대표적으로 등록 기준에 좀 부합하지 않은 내용 두 가지 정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메뉴나 가게와 관련 없는 상표나 메뉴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보시면 순대국밥보다는 김치찌개지.
아, 그러니까 순대국밥을 검색에도 걸리게 하면서 실상 우리가 파는 건 김치찌개.
같이 그렇죠. 우리는 김치찌개를 팔지만. 예, 맞아요.
또 뭐가 있어요?
그리고 수제버거집에서는 이제 맥도날드만큼 맛있는 수제버거라고 해서 그렇죠.
글로벌 브랜드를 갖고 와서
모두가 아는 브랜드를 같이.
얼마 전에 뭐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검색했는데 나오는 메뉴명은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떡볶이와 순대.
네. 어떤 게? 아,
핵심 메시지는 뒤에 있었고 카테고리도 분식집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요런 게 이제 저한테는 좀 허탈감이 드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왜 현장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사장님들도 이거 어떻게 해서든지 잠재 고객을 모아야 되니까
네. 그렇죠. 그럼요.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지만 이미지 자체가 오히려 떨어질 수 있어요.
이런 메뉴명들은 이제 앞으로는 좀 어렵다는 거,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과장된 표현을 사용하는 경우라는, 요 기준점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우주 최강 김밥, 아니면 존맛탱 짜장면, 아니면 세계 최초 비빔면 어떠세요?
아, 실제 저렇게 <laughs> 쓰신다고요?
있어요. 지옥에서 온 불닭 어때요?
지옥에서 왔다.
<laughs> 지옥 갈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지옥에서 온 불닭.
<laughs> 네.
그만큼 맵다를 이제 저렇게 표현을 하신 거고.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너무 자극적이면 심리적 거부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누군가 봤을 때는 재밌을 수 있지만 약간 일반적인 정서에서는 너무 가벼워 보일 수도 있고요. 또 너무 주관적인 단어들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국내 최초, 넘버원, 1위.
네.
누군가 보기에는 믿음이 안 갈 수도 있다 하니까 그런 부분들 우리가 조금 피해서 정리를 해보시면 <laughs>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그렇다면 조금 이제 다른 얘기로 저희가 넘어가서요.
네.
어떻게 하면 우리 가게에 대한 메뉴명 더 효과적이고 또 매력적으로 클릭률, 유입률도 늘리고 주문수까지 좀 이어질 수 있게 하는 것들 좀 궁금한데요.
그렇죠. 첫 번째는 이제 직관적인 메뉴명을 사용하시는 게 좋다. 메뉴명만 보고도 아, 이 음식은 이거야 라고 바로 알아들을 수 있다면 고객이 음식의 종류, 특징 이런 거를 빠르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클릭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보시면 행복두배 더블버거와 두툼 더블 패티 체다 치즈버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네.
그럼 우리 주호님은 머릿속에 어떤 게 딱 선명하게 상상이 되나요?
네. 그러니까 약간 모호한 거 말고 <gasps> 진짜 상상이 되는 표현.
딱.
두툼, 더블 패티, 체다 치즈버거.
네.
와, 명확하잖아요.
그렇죠. 메뉴명을 지으실 때에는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고 지으시는 게 필요합니다. 주관적이고 모호한 단어를 썼을 때에는 고객이 그 내용을 해석하려고 무의식적으로 뇌를 굉장히 열심히 작동을 시킵니다.
아,
그러면서 구매를 망설이게 된다라고 하는 뇌과학적인 근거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오.
짜증이 지수가 올라갈 수 있다.
화딱지가 나서 에잇 그냥 더 직관적인 대로 넘어가 버려.
그렇죠. 화딱지가 날 수 있다. 아, 에이! 꺼져! 네, 알아서 해주실 거고.
알아서 뭐 편집해 주실 거니까.
네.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그래서 두 번째도 첫 번째랑 조금은 연결되는 포인트인데요. 메뉴명의 검색 키워드를 꼭 포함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검색 키워드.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스시 파는 가게라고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오프라인 매장으로 들어가서 스페셜 정식을 보면 뭔가 오늘의 특별한 메뉴이겠거니 느낌이 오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온라인에서 내가 오늘 스시를 먹고 싶어서 스페셜 정식을 치시는 분은 있겠어요, 없겠어요?
거의 스페셜이라는 단어 자체가 사실상 떠오르진 않죠.
그렇죠? 그렇죠.
네.
차라리 검색에 조금 더 용이할 수 있는 초밥 정식이라든지 스시 정식을 쳐서 그 안에서 고를 수는 있지만 스페셜 정식을 치시는 분은 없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객이 검색할 만한 핵심 키워드를 메뉴명에 포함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메뉴명에도 정보성 컨텐츠라는 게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된장찌개가 그냥 된장찌개보다는 파주 장단콩 된장찌개라고 써 있어요.
아, 파주장당.
어때요, 느낌이?
벌써 막 여기 인중에서 막 쿡쿡한 냄새가
<laughs> 그렇죠. 약간 청국장 비스무리하게.
상상이 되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냥 치즈 돈가스도 임실 치즈 돈가스. 뭔가 건강에 더 좋은 것 같고 국내산 유명한 그렇죠.
임실치즈. 굉장히 신뢰도도 올라가고 더 맛있을 것 같고 더 건강할 것 같은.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내가 메뉴명을 보자마자 정보를 알 수 있다면 차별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신뢰도도 높이고 직관적인 메뉴명 전략을 같이 접목시켰을 때 확실히 더 주문을 높일 수 있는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거 사장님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네.
메뉴 설명, 뭐 메뉴명, 뭐 이런 것들 잘 작성해서 좀 우리 가게에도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고 싶은데 요럴 때는 좀 어떤 기능을 우리가 차용하면 좋을까요?
네. 네. 메뉴명 얘기를 할 때 꼭 따라오는 게 있죠. 메뉴명의 짝꿍 바로 설명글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뉴 설명글은 가게의 전문성과 신뢰도를 같이 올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거든요. 대단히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장님들께서 조금 놓치고 계시는 포인트가 있어요. 예를 들어 100% 한우로 만든 육즙 가득 스테이크라든지 아니면 한 입 베어 물면 바삭 속은 촉촉한 <laughs> 크림치즈 바게트. 텍스트를 이런 식으로 조금은 오감을 자극할 수 있는 고객이 실제 매장에 온 것처럼 생생하게 설명하되 고객이 기억했으면 하는 우리 가게의 이미지를 딱 인식할 수 있도록 메뉴 설명글에 적어두시면 대단히 좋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주문 수까지 높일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료를 하나 내부 데이터를 좀 살펴봤는데 실제로 주문 상위 20%의 가게들의 특징을 보니까 이 메뉴 설명 등록률이요, 그렇지 않은 가게보다 무려 13% 이상이 높았다.
네네.
그러니까 우리 가게에 메뉴 설명만 제대로 등록을 해놔도 주문량이 올라간다.
그쵸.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건 사실상 안 한 이유가 없다.
네. 없죠. 꼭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이걸 내가 막, 아, 나는 아니야, 난 이게 장사 철학이 그렇지 않아.
<laughs>
나는 설명글로 나는 고객을 유혹하고 싶지 않아.
나는 필요 없어.
이거를 안 한다는 건 좀 아쉽죠.
놓칠 수 없죠.
그래서 사장님께서 꼭 이 내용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대부분의 우리 사장님들께서 이 정도로 쓰고 계세요. 이름은 족발 세트. 그 다음에 이제 메뉴 설명글에 온족발과 막국수 세트다. 이 정도로 이제 여기에서 조금 더 신경 쓰신다면 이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이제 평범한.
알뜰 세트라고 해서 일단 조금 가성비 측면에서 이 세트를 선택하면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내가 이익을 볼 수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단어 알뜰을 같이 넣어주시고, 온족발 플러스 수제 메밀 막국수라고 해서 그냥 국수가 아니라 수제로 뭔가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를 느낌을 주는 거죠.
직접.
메뉴명에는 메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써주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온족발, 메밀막국수, 겉절이 김치, 쌈채소, 고추마늘 쌈장 이렇게 같이 있고, 이거를 같이 즐길 수 있는 가성비 알뜰 세트입니다 라고 써있다면, 아, 이 메뉴는 이렇게 세트인데 내가 이 세트를 다 먹고도 조금 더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구나를 사장님의 설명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메뉴명뿐만 아니라 우리가 메뉴 설명글을 같이 구성까지 넣어서 써주신다면 그 머릿속에 선명하게 또렷하게 기억이 남기 때문에 자세하게 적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배민에 어떻게 메뉴명 바꾸냐? 배민 셀프 서비스 페이지가 있습니다. 셀프 서비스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거기에 메뉴판 편집도 있고요. 보면은 굉장히 직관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셔서 사장님이 편하신 항목에서 요 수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A라는 메뉴명 바꿨어요. 예를 들어 국내 1위 국물 떡볶이라고 바꾸면 오늘 배운 내용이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지금 쓰신 내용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아랫단에 요런 메뉴명은 어떠세요? 라고 추천 기능도 있어요. 그런 내용들 내가 기준점이 모호할 때는 한번 활용해 보시면 훨씬 쉽고 빠르게 직접 셀프 서비스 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내가 4월 14일까지 못 챙겼다. 그럼 이 기준점에 의거해서 자동으로 4월 15일부터는 수정이 됩니다. 네, 수정 작업이 들어가니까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사장님들께 배민앱에서 어떻게 하면 메뉴명, 그리고 메뉴 설명, 구성, 주문 안내 더 효과적으로 주문수도 높이고 노출수도 높일 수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사장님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많은 사장님들께서 오프라인 응대는 좀 쉬운데 온라인은 그렇게 어려워요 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세요. 글을 잘 써야 된다는 부담이 있으셔서 이미 지레 겁을 많이 먹으시는데요. 온라인 글쓰기도 우리 사장님들께서 겁만 먹지 않고 내가 어디에 어떤 글을 써야지라고 오늘 전략 잘 녹이셔서 쓰신다면 사장님의 감성으로 오프라인처럼 온라인 가게도 꾸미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이번 콘텐츠 보셨다면 많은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요. 요 작은 거, 저거 뭐 바꾼다고 뭐 변화가 생기겠어? 바뀝니다. 네, 매출적으로도 분명히 바뀌실 거니까 우리 가게 메뉴판 이번 기회에 한번 탈바꿈 해보는 그런 기회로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온라인의 메뉴판을 바꾸는 순간 우리 가게 오프라인 매장의 간판처럼 그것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또 장읽남에서 인사드리겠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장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